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모발을 지켜드리는 모법사 방지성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럼요. 두피 탄력은 특히 절개 모발 이식에서는 되게 중요한 요인이 됩니다. 이제 모발 이식을 하려고 이제 상담을 오시면 절개 모발 이식 때는 많이 하는 게 뒷머리를 이렇게 잡고 뒷머리를 움직여서 얼마큼 여유 피부가 있는지를 확인을 많이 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절제되고 봉합하게 되잖아요. 했을 때 당겨지는 피부가 되면 확실히 흉터가 더 생긴다든지 여러 가지 불편한 느낌이 생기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두피 탄력은 절개 모발 이식에서는 정말 중요한 요인 중에 한 가지입니다. 건강한 모낭이라는 게 만약에 건강한 두피에서 자라야 되고 그 두피가 좀 피하 지방층이 약하고 절개 때문에 혈액순환이 나빠진다든지 두피 건강이 나빠졌다면 모낭도 조금 그 주변으로 얇아지거나 약해질 수 있습니다. 내가 두피가 워낙 긴장력이 높고 땅땅한데 이걸 절개 수술까지 했다. 그럼 그 주변으로는 모발들이 조금 얇아졌거나 탈모가 된 부분을 관찰을 하게 돼요. 그래서 모낭에도 당연히 좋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저도 예전에 많이 고민했던 부분인데 나이가 드실수록 피부 탄력이 떨어집니다. 더 좋아지는 분이 없고요. 더 건조해지세요. 그러면 제가 걱정하는 절개 이후에 뒷머리가 당겨진다든지, 절개를 하면 이제 피부 감각신경이 많이 절단되거든요. 그럼 이제 감각이 조금 둔해지거나 조금 아파지거나 하는 부분이 오래 지속된다든지 할 수 있고요. 특히나 그 주변으로 탈모가 된 것처럼 이가 빠진 부분이 만약에 생기게 되면 짧은 머리를 하시기가 쉽지 않은데, 나이 드실수록 머릿결이 좀 얇아지고 밀도가 떨어지는 거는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뒷머리가 좀 더 휑해지는데 그 흉터 부위가 더 쉽게 노출될 수가 있죠. 절개라면 아마 대부분 느끼실 텐데 이렇게 고개를 숙이실 때 여기가 딱딱 당겨진다는 얘기를 좀 하세요. 그래서 이제 처음 1차 수술을 하고 2차 수술을 하시고 싶어서 이제 다시 병원을 방문하시면 절개 모발 이식을 하셨기 때문에 뒤에가 긴장력이 높아서 다시 절개 모발 이식을 하기는 어려우시다. 그러니까 비절개 모발 이식을 하는 걸 추천드린다. 그런 얘기를 들으시고 상담을 이제 오시는 경우를 많이 뵙게 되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게 긴장력이 좀 높으면 불편함을 느끼시는 분은 좀 있으신 것 같습니다. 오늘은 피부 탄력과 모발 이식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피부 탄력이 좀 떨어지시거나 전에 절개 모발 이식을 하고 또 모발 이식을 하셔야 되는데 고민이신 분이면 비절개 모발 이식을 알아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